오늘은 사십칠 절에 있는 말씀에서, 오십칠 절 말씀에서 제목을 선택했습니다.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. 한번 따라 하시겠어요? 나를 먹는 그 사람. 오늘도 우리가 아침 식사를 하고 왔습니다. 식사 못 하고 오신 분은 배가 고파서 점심시간 기다려야 합니다. 우리 육체가 음식을 먹음으로 삽니다. 저희 집사람이 오 개월째 병원에 누워 있는데 먹지 못해서 못 나오, 여기 못 나오고 있는 거예요. 사람은 육체는 먹어야 삽니다. 우리 영혼은 예수님을 먹어야 사는 줄로 믿습니다. 그 말을 다른 말로도 많이 표현했어요. 나를 믿는 사람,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구원을 얻는다 그랬어요. 예수님을 우리 마음에 영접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가 없다. 예수님은 삼 년 동안 공생애 가지셨습니다. 예수님도 요단강에서 세례, 즉 침례를 받으셨습니다. 그리고 제자들과 마지막 밤에 성찬식을 하셨습니다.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을 먹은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. 만약에 예수님을 먹지 않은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천국 시민은 아닌 것입니다. 물론 교회 나와서 성찬식도 백 번이고 천 번이고 참여할 수 있습니다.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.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생명의 떡으로 모셔드리지 않으면 성찬식 백날 해봐야 구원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는 것입니다. 성경에 말씀하기를 본문이 길어서 줄였는데 오십일 절에 보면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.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. 이렇게 말씀했어요.
예수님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는 겁니다. 생명의 떡이라는 거죠. 이 떡을 먹지 않으면 구원을 받을 수 없다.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서는 영접하는 자, 즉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심령 속에 영접하는 자를 얘기하는 거죠. 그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자녀의 권세를 누리게 된다. 할렐루야. 권세가 뭡니까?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응답해 주시는 권세, 예수님의 이름으로 마귀 사탄을 물리칠 수 있는 권세, 병든 자를 위해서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안수하며 기도할 때 병자가 낫는 권세, 그런 걸 우리가 평생 목회하면서 체험을 했습니다. 병원 다니면서 아무리 애를 써도 도저히 병이 낫질 않는데, 교회도 어쩌다가 한 번씩 나가는 사람인데 마침 심방을 가게 됐어요. 예배를 드리면서 감동이 와가지고 머리에 손을 얹고 간절히 안수 기도를 드렸습니다. 근데 그때 그 사람에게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난 거예요. 몸이 뜨거워지면서 그렇게 아프던 몸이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어요. 그 사람은 그때 그 체험을 잊을 수가 없어요. 지난 추석 때도 부부가 왔는데 내가 대충 계산해 보니까 돈 백만 원이나 들은 것 같아. 오십만 원 현찰 봉투에다가 최고 좋은 과일 몇 박스를 가지고 왔어. 왜? 아이, 그만하라고 그래요. 목사님, 저는 죽을 때까지 그때 그 체험을 잊을 수 없습니다. 그만 오라고 하지 마세요. 그러는 거예요. 여러분, 제가 능력이 있습니까? 없는 거예요. 다만 예수님을 제가 열일곱 살 때 영접을 했습니다. 교회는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인천 내리감리교회를 다녔어요. 그렇지만 그렇게 뜨거운 은혜 체험은 열일곱 살 때 받고 하나님께 그날 제가 소원했습니다. 그 소원을 저는 평생을 지켰습니다. 예수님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입니다. 이 떡을 먹으면 영원히 산다. 할렐루야. 여러분과 저는 이 떡을 먹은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. 아니면 이 자리에 있을 수가 없어. 왜? 건성 다니는 교인들 얼마 못 가서 시험 들어가지고 범죄하고 타락해서 세상으로 가버리더라고.
적어도 평생을 목회하고 은퇴한 후에 대전 은목교회에 나오시는 목사님과 사모님들은 예수님을 마음속에 영접하고 예수님 안에 사시는 줄을 믿습니다. 나는 이렇게 말씀합니다. 예수님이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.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라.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.
아멘.
이 떡을 우리 모두가 다 잡수셨고 순간순간마다 이 일을 잊지 말고 신앙을 지켜가야 됩니다. 두 번째는 한 몸을 이루는 떡입니다. 오십육 절에 보니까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. 하나 된다는 얘기예요. 둘이 아니고 예수님을 내 마음에 영접하면 내가 예수님 안에, 예수님이 내 안에 하나가 된다는 거죠. 하나가 되는 거죠. 한 몸을 이루는 거죠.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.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고 예수님이 내 심령 속에 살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.
아멘.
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이렇게 또 비유합니다. 우리가 포도나무 가지라는 거예요. 포도나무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으면 열매를 맺고, 포도나무 가지가 포도나무 몸에서 떨어져 있으면 열매를 맺지 못하고 말라 죽고 불쏘시개밖에 될 수가 없다는 겁니다. 오늘 우리는 포도나무 가지입니다. 포도나무인 예수님에게 붙어있기 때문에 우리가 열매를 맺고 살아가는 거예요.
아멘.
내 안에 거하라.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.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이렇게 강조합니다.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. 예수, 우리가 예수님 안에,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면 열매를 맺는다는 거예요. 붙어있는 가지만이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.
아멘.
저와 여러분은 포도나무인 예수님에게 붙어있는 존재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.
아멘.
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목회 평생 못했어요. 인간의 인력으로는 못해요. 순간적으로 목사 할 수는 있겠지. 그래서 평택에서는 부동산 얻은 사람들이 목사가 돼가지고 호텔방에 모여가지고 내기 화통한 거예요. 청소를 다니는 집사님이 이상해서 아, 김 목사, 박 목사 이러는 거예요. 저, 잘못 들었나? 이상해서 자기 교회 목사님한테 말씀드렸어요. 제가 어느 호텔에 청소로 다니는데 가끔 와가지고서 목욕할 때 입는 옷만 입고 앉아가지고 고스톱을 치는 분들이 계시다. 이상하다. 목사님 알아보라. 알아봤더니 목사님들이야. 간판은. 부동산 해가지고 돈 좀 벌으니까 어떻게 야간 신학교 적당히 해가지고 목사가 된 거예요. 아, 목사가 되고 싶어서. 되고 싶었으면 거듭나야 되는데 거듭나지 못한 이 가짜 목사들 있는 거예요. 없지 않아 있어요. 얼마 못 가는 거예요. 가짜 목사는 얼마 못 가요. 한 몸을 이루는 거예요. 그리스도 안에가 하나가 돼야 돼요. 그래야 천국에 가는 겁니다. 그래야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름을 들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세 번째는 영원히 사는 떡이에요. 예수님은. 예수님이 내 안에, 내가 예수님 안에 있으면 예수님처럼 영원히 영원히 산다 이 말입니다. 믿습니까?
아멘.
우리는 예수님과 한 몸을 이룬 사람이에요. 영원히 사는 떡을 이미 우리가 먹었어. 여러분 아침 식사했지요? 저도 아침 대충 혼자 있지만은 이렇게 저렇게 해가지고 먹고 옵니다. 일주일에 밥 한 번 하기가 어려워. 그래도 먹긴 먹어요. 뭘 먹든지 한 끼를 먹어. 자꾸 먹으라고 보내주는 자녀들이 있어서 잔뜩 쌓여 있어. 근데 예배 끝나면 또 먹어야 돼요. 또 주기로 해서 오늘 또 유사하시는 구세군 사관님이 유사래. 예, 오늘도 예배 끝나고 나면은 점심 먹고 갈 거예요. 여러분, 한 번 먹었다고 그래서 안 먹는 거 아니잖아요. 우리가 평생 늘 기도해야 되고 늘 말씀 봐야 되고 뭐 늘 설교 들어야 되고 늘 교회 나와야 되고 계속 해야 되는 거예요. 믿습니까? 어, 아침 먹었고 점심 먹고 점심 잘 먹었다고 해서, 물론 나이 먹으니까 점심 너무 잘 먹으면 저녁은 못 먹겠더라고. 아, 그냥 과일 한 쪽 먹고 그냥 때우는 거예요. 어, 그럼 아직 굶는 건 아니에요.
여러분, 우리는 영원히 사는 생명의 떡 예수님을 먹음으로 예수님과 한 몸을 이루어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요 종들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. 살아계신 아버지, 오십칠 절에 보면은 살아계신 아버지라고 하는 말씀이 있어요. 이거는 신구약 육십육 권 가운데서 여기만 나오는 거예요.
아멘.
살아계신 아버지. 하나님은 영원히 살아계신 분이야. 하나님은 언제부터 생겼는가? 그거 우리가 어떤 사람은 엉뚱하게 하나님은 언제 생겼나? 하나님은 어떻게 존재하시는가? 그 궁금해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건 궁금해할 까닭이 없습니다. 살아계신 아버지, 우리를 위해서 독생자를 보내주시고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서 하나님의 종으로 사오십 년 동안 주님의 일하게 하고 은퇴 후에도 지금 팔, 구십이 됐는데도 이렇게 은목교회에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. 이제 하늘에서 내려온 떡을 먹은 여러분, 한 몸을 이룬 떡을 먹은 여러분, 영원히 사는 이 생명의 떡을 먹으신 여러분, 우리가 이제 남은 생애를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? 예수님이 내 안에, 내가 예수님 안에 사는가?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음식을 먹든 대화를 나누든 나에게서 예수님의 모습이 조금이라도 나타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.
아멘.
사람들이 나를 볼 때 저건 큰 사기꾼 같다, 저 남봉꾼 같다, 그러면 안 되죠. 딱 볼 때 저도 가끔 그런 소리 들어요. 아이, 목사님이셨구만요. 제가 목사라고 얘기 안 했거든요. 그런데 아파트 단지에 사시는 분들이 그런 말을 가끔 할 때마다 내게, 나에게서 그래도 무슨 예수님 냄새가 나긴 조금 난 모양이다. 아, 그렇게 제 스스로 생각을 해봅니다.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.
아멘.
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, 아, 저분은 목사님 사모님 같다, 저분은 아무래도 목사님 같다, 그런 말을 들으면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우리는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. 하나님 자녀의 권세를 받았습니다. 그래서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를 위해 기도할 때 고쳐지는 역사가 있어지고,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축복할 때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고 병 고침 받고 복을 받아서 부요하게 살아가는 성도들을 갖게 해주신 거 감사를 드립니다. 우리는 부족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은 내 안에 계신 예수님께서, 내 안에 계신 보혜사 성령님께서 역사하신 줄을 믿습니다. 아버지 하나님, 오늘 특별히 성찬 예식을 갖는 귀한 주일, 주일입니다. 아버지 하나님이여, 이 성찬 예식을 통해서 주님이 내 안에, 내가 예수님 안에 한 몸을 이루어 살아가는 모습을 우리로 하여금 체험하게 하시고, 이 세상에 나가서 예수님의 종으로, 하나님의 종으로 덕을 세우며 무언에 보기만 해도 복음이 전파되는 역사가 있어지게 하여 주옵소서. 말 백마디 한 것보다 주님의 마음으로 주님과 함께 선하게, 겸손하게, 진실하게 살아간 우리의 모습이 복음을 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. 하나님의 종들 남은 생에 꼭 붙잡아 주시고 주님께서 부르시는 그날까지 주님 안에서, 주님 저희들 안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며 살아가는 아름답고 거룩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